이제 심전도 측정 되는 건가요? 안녕하세요, 리뷰닉입니다. 오늘은 애플에서 watchos 5.1.2 버전을 배포하였습니다. 애플은 애플워치 시리즈 4를 출시하면서 애플워치의 심전도 측정 기능을 새롭게 소개하고 추후 미국에서 먼저 사용이 가능하도록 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2018년 12월 7일 watchos 5.1.2 버전에서 애플워치의 심전도 측정 기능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심전도 측정 기능은 우선 FDA의 승인을 받은 미국에서 먼저 사용이 가능할 것이라고 알려져 있었는데요. 한국 사용자들은 그럼 과연 심전도 측정 기능을 사용할 수 있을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셨는데요. 드디어 오늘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동안 애플이 과연 어떤 방법으로 심전도 측정 기능을 제한할 것인지 추측이 많았습니다. 가장 쉽게 생각해서 사용자의 위치를 파악해서 미국 내의 거주 시에만 활성화시킬 거란 추측이 많았는데요. 오늘 확인 결과는 달랐습니다. 결론은 미국에서 출시된 애플워치 제품에서만 사용이 가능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일본이나 한국에서 구매한 제품에서는 심전도 측정 기능이 활성화가 되지 않았습니다. 혹시나 해서 저도 애플워치의 지역과 언어 설정 등을 모두 미국과 영어로 변경해서 사용해 보았지만 심전도 앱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앞으로도 애플이 어떤 정책으로 사용을 제한할지 방법이 바뀔지도 모르겠지만 현재로서는 기기의 출시국 모델로 한정화해서 활성화를 시켰다는 것입니다. 애플은 아직도 한국 내의 어떤 기관에도 심전도 측정 기능에 관련된 허가를 요청하지 않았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앞으로 한국에서 사용할 수 있게 될지 의문입니다. 애플워치도 직구로 구매했어야 하나 봅니다. 어쨌든 오늘 심전도 측정 기능이 드디어 추가되었지만 한국 사용자들은 사용할 수 없다는 안타까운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지금까지 리뷰닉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